이번 시간에는 바둑 실전 알면 좋은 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흑이 둘 차례인데요. 지금 여기 끊어지는 약점이 있죠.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초급분들은 약점을 지켜야지 하고 지키겠죠. 그럼 백도 이렇게 나가고, 아이고 이건 시원찮죠. 그래서 이런 수를 알아두십시오. 자, 지금 이 약점을 어떻게 해요? 여기를 끊어서 일단은 못 끊게 합니다. 여기서 이거 안 끊어지죠? 그 여기 백이 여기 응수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받으면 이제 안 끊어지니까는 여기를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끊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끊는 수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. 응징하는 수가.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자, 여기를 지켜주고 나서 여기 뻗는 수하고 이거 공격하는 수가 남았죠. 이거 뻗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공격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, 약점을 끊어서 지키는 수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